시청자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네, 시청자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우리 500.
일주일 만에 다시.
후성 매매가 1091원에 30%입니다. 어떻게 해야 할까요? 라고 보내주셨는데요. 전문가님, 주가가 좀 많이 내려갔어요. 이 좀 어떤 전략이 좀 필요할까요?
네. 요 후성 같은 경우에도 뭐 전기차라든지 이런 재료들 달고서 상승해 줬을 때 많이 좀 올라갔었던 종목이죠. 우리 이데일리 시청자 여러분들은 바이오 종목에 대해서 굉장히 좀 부정적인 것 같아요. 질문들이 항상 이런 식의 종목들이 많이 올라오더라고요. 후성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보는 관점에서는 그렇게 썩 좋지는 않습니다. 예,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 저를 굉장히 좀 미워하실지도 모르겠는데 제가 생각되는 대로 얘기를 드릴 수밖에 없거든요. 차트 보면서 말씀드리도록 할게요. 후성 같은 경우에 지금 보시게 되면 이것도 봐보세요. 우리 제가 아까 그런 얘기했죠. 우리 개인차분들의 많은 오류 중에 한 가지가 뭐냐면은 현재 시점에서 자꾸 주가를 분석을 하려고 현재 시점에서 자꾸 종목을 분석을 하려고 한다. 자, 우리 시청자님께서 매수하신 가격대가 한 뭐 10,000원 선 그 정도 되셨던 것 같은데 여기라고 가정을 해보고 우리 과거로 조금만 돌아가 보도록 할게요. 그러면 한 이렇게 돼 있습니다. 자, 그러면은 주가 정배열 돼 있겠다. 그죠? 그리고 최근에 여기 밑에 있는 게 수급이거든요. 투신 사주고 있겠다. 연기금 사주고 있겠다. 이거 기가 막힌데? 정배열 돼 있고 수급 좋고 내용 좋고 후성. 아, 기가 막히다. 전기차. 이거 사야겠다. 하면서 이런 구간대에서 많이 매입을 하게 되는데 저는 제 매매 스타일 자체가 아무리 좋은 종목이라 하더라도 이런 구간대에선 절대로 매입 진행하지 않습니다. 아무리 수급이 좋다 하더라도. 왜냐면은 종목이라는 거는 저는 이제 그 생명력이 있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좋은 종목이 좋은 주가까지 올라와서 이 전성기를 보내게 되면은 뭔가 또 다른 제약, 또 다른 도약 그런 시기가 존재하지 못하는 한 그 이상의 시세를 내기 굉장히 힘들어요. 그래서 이것도 보시게 되면은 12,000원이라는 자리에서 지금 지속적으로 저항을 받고 있는 상태이죠. 자, 그리고 그동안에 잘 사주고 있었던 우리 기관 쪽의 투신 자금들과 연기금 자금들이 매도 방향으로 돌아섰습니다. 그죠? 들어왔다가 그냥 나가버린 상황이에요. 그러니까 10,000원 이상의 자리는 약간 좀 부담스럽다라고 판단하고 있다는 거죠. 그래서 이 시세를 좀 크게 바라볼 수 있는 종목. 그러니까 후성 같은 경우에도 과거 시점에서 매입을 해서 이렇게 추세 전환될 때 막 이런 구간대에서 매입이 들어갔으면은 위로 엄청나게 바라볼 수 있죠. 600% 상승을 바라볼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렇게 600%의 상승세가 나올 수 있을 만한 종목을 초입에서 접근하시는 게 가장 좋은 방법이라 보거든요. 우리 옛말에 그런 얘기가 있습니다. 그 빈 도화지에다가 호랑이를 그릴 생각으로 붓질을 해야지 적어도 고양이는 그린다고.
예. 그래서 저는 이제 종목 매입할 때 적어도 위로 100% 상승 시세를 한번 예상해 볼 수 있을 만한 종목을 사서 30%에서 50% 정도로 접근한다 라는 식으로 매매를 많이 하거든요. 예. 그래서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도 그런 방식으로 접근을 한다 하게 되면은 후성이라는 종목은 여기가 이제 굉장히 좋은 매입가였고 지금 현재 구간대는 매수 구간대로 보기가 굉장히 힘든 자리라고 예상이 됩니다. 그래서 이 종목 같은 경우에는 매도를 하시면서 정리하는 게 좋겠고 목표 가격은 10,000원 선까지 제시를 못 드릴 것 같습니다. 그리고 바로 여기 봐보세요. 이 후성과 같이 앞으로의 상승 시세를 바라볼 수 있을 만한 종목을 초반부에 매입하는 게 굉장히 중요하거든요. 미래 시점에서 갈 수 있을 종목 찾아야 됩니다.